사람 사는 세상의 꿈, 대동세상으로 열어가겠습니다. 세상에 내 편 하나 없는 짙은 외로움이 밀려올 때 그 어떤 비난과 압박에도 꼿꼿하던 당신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갈림길에 섰을 때 당신이라면 어떤 판단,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 끊임없이 자문합니다. 그 깊은 마음을 오롯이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부족하나마 당신이 가리키고 만들어주신 길을 가려 애써봅니다. 반칙과 특권 없는 나라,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보자고 하셨지요. 비록 먼저 떠나셨지만 그 자리에 수많은 노무현이 민들레 홀씨로 태어나온 세상에서 당신의 가치와 철학을 기억하고 실천합니다. 이들로 인해 당신은 언제나 동지로, 선배로 이 세상에 함께 살아계십니다. 당신께서 만들어주신 길을 따라 반칙과 특권 없는 사람 사는 세상의 꿈을 억강부약 대동세상으로 이루어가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십일 주기 다시 또 피어나는 봉하에서. 다음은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명령 관련 뉴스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태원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확산 양상을 보이면서 경기도가 지난 십 일 유흥주점 등 다중이용시설에 이 주 동안 내렸던 집합금지 명령을 이 주 더 연장했다. 이번 집합금지 명령 대상에는 단란주점과 코인노래연습장이 추가됐다. 경기도는 이런 내용을 담은 수도권 내 집단감염 차단을 위한 유흥주점 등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오월 이십삼일 정오부터 유월 칠일 자정까지 내린다고 이십삼일 밝혔다. 집합금지 대상은 기존 유흥주점 등 오천오백삼십육 개소, 감성주점 백삼십삼 개소, 콜라텍 육십오 개소에 신규로 단란주점 천구백육십사 개소와 코인노래연습장 육백육십오 개소가 추가돼 총 팔천삼백육십삼 개소가 됐다. 이들 시설은 즉시 영업을 중지해야 하며 위반 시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영업장 사업주와 이용자 모두에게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 도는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영업주나 시설 이용자에게 조사, 검사, 치료 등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 손해배상, 청구 등 법적으로 허용 가능한 모든 제재 방안을 이행할 방침이다. 경기도 관계자는 도와 시군구 합동 단속반이 이번 집합금지 행정명령 준수 여부에 대한 현장 점검을 진행하고 필요시 경찰청의 협조도 구할 예정이라며 유흥주점 운영자와 이용자 모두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국가적 위기 상황인 현 사태를 엄중히 여겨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